자, 지금 리플의 예사롭지 않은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닌 그 배후에는 거대한 자본과 조직이 엮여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과 삼억 개의 엑스알피 이체라는 초대형 거래가 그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철저히 설계된 흐름일 수 있다는 의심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정보의 흐름에 민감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작은 단서도 큰 흐름을 바꾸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이슈를 중심으로 엑스알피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사건의 시작은 한 인플루언서의 소셜미디어 게시글에서 비롯됐는데요. 그는 알트코인 고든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며 업계에서 나름의 신뢰를 얻고 있는 인물입니다. 고든은 최근 블랙록 고위직 친구와의 점심 자리에서 엑스알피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블랙록의 초고액 자산가 고객들 사이에서 엑스알피 관련 투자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이 대화는 단순한 사담으로 보기에는 묘한 타이밍과 함께 퍼졌습니다. 이 소문은 커뮤니티 내에서 빠르게 확산됐고 블랙록이 엑스알피에 진입하려는 것 아니냐는 해석까지 등장했죠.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아닌 왜 하필 지금 엑스알피일까? 이 질문이 시장의 호기심과 기대감을 자극했습니다. 고든의 발언이 전해진 직후 커뮤니티는 크게 술렁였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블랙록이 엑스알피를 매집 중이다, 현물 이티에프를 위한 사전 준비다 등의 이야기가 급속도로 퍼졌죠. 이러한 루머는 가격에도 영향을 주며 엑스알피는 단기적 변동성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단순한 소문을 넘어 실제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트리거가 되고 있다는 거죠. 엑스알피가 다시 주목받는 이유, 단지 블록체인 기술 때문만은 아닙니다. 더 큰 이유는 거대한 자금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 때문이죠. 이런 움직임은 시장 참여자들에게는 중요한 단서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이 단서가 더 큰 그림의 일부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이번 이슈의 핵심 중 하나는 블랙록의 초고액 자산가들이 엑스알피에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초고액 자산가란 순자산 오천만 달러 이상을 보유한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의미하죠. 이들은 단순한 개인 투자자가 아닌 금융시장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영향력을 가졌습니다. 그런 이들이 왜 지금 엑스알피를 들여다보고 있는 걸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이미 일정 부분 제도권 진입에 성공했지만 엑스알피는 아직입니다. 그 말은 곧 잠재적인 수익률이 가장 크다는 뜻이기도 하죠. 이러한 관심이 실제 상품 출시로 이어진다면 시장에는 또 한 번의 거대한 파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은 그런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자금력과 전략을 모두 갖춘 곳이죠. 블랙록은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 사백사십이억 달러에 달하는 자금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티에프 출시가 아닌 시장 지배력의 상징이었죠. 만약 블랙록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론칭한다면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자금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그 영향력은 단기간에 엑스알피 시장을 완전히 재편할 정도로 강력할 겁니다. 블랙록이 시장에 진입하면 게임의 법칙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지금 그 전조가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에 무턱대고 기대를 걸기에는 몇 가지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 정보가 친구와의 사적인 대화에서 비롯된 비공식 루머라는 점입니다. 블랙록 측은 이에 대해 어떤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았고 언론 보도 역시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투자는 신중함을 요구합니다. 과거에도 엑스알피를 둘러싼 비슷한 루머는 많았지만 실제 실행된 경우는 드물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은 기대감만으로 움직이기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따라서 투자자분들은 지금 시점을 확신이 아닌 가능성의 영역으로 봐야 합니다. 바로 이런 때일수록 냉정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리플이 보유한 공식 지갑 리플원에서 삼억 개의 엑스알피가 미확인 주소로 이동했습니다. 이 거래는 한화로 약 팔천팔백억 원 규모에 해당하는 초대형 이동이었는데요. 게다가 수령 지갑은 과거에도 리플과의 거래 이력이 있는 곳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은 on-chain 추적 서비스 웨일 알림을 통해 처음 발견되었고 곧바로 커뮤니티 전반으로 퍼졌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이 거래가 단순한 내부 이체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 후속 움직임이 더 주목되었기 때문이에요. 약 칠천만 엑스알피가 추가로 또 다른 미확인 지갑으로 이동했기 때문이죠. 이것은 단순한 저장이 아니라 분산 또는 구조적 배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이 거래에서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자산의 분산 방식입니다. 처음 이동된 삼억 개의 엑스알피 중 일부는 다른 지갑으로 재전송되며 분산 저장 혹은 유통 준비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기관 투자를 위한 사전 작업일 가능성을 시사하는데요. 이티에프와 같은 금융상품의 준비 과정에서 대량 자산의 이동은 일반적인 절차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반대로 대규모 매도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특히 리플은 지난 사월에도 이억 개의 엑스알피를 이체한 전력이 있기 때문에 반복되는 대형 이체는 경계심을 불러옵니다. 결국 이 사건의 핵심은 왜 지금 이 시점에라는 타이밍에 있습니다. 이 모든 정황을 바탕으로 몇 가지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블랙록 내부에서 이미 엑스알피 관련 시장 조사가 진행 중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이티에프 준비 또는 자산 배분 전략과 관련이 있을 수 있죠. 두 번째는 리플 측에서 기관 투자를 대비한 사전 유통 구조를 조정하고 있을 가능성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내부 자산 정리일지 외부 투자 유치 준비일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흐름 자체가 이미 설계된 과정이라는 가정입니다. 공식 발표는 없지만 충분히 의미 있는 정보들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흐름을 선제적으로 읽을 수 있느냐입니다. 지금 리플을 둘러싼 움직임은 단순한 루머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많은 정황이 겹쳐 있습니다. 블랙록이라는 거대 자본의 이름이 오르내린다는 것 자체가 이미 시장에 강한 신호를 주고 있죠. 이티에프 가능성, 대규모 이체, 투자자들의 반응까지 모든 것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그 방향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투자자의 몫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정보의 속도와 해석 능력이 수익률을 좌우하죠. 설령 이 흐름이 단지 루머에 그친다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얻는 통찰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혹시 이 모든 게 설계된 움직임이라면 지금이야말로 시장을 읽어야 할 때입니다. 어쩌면 지금 엑스알피의 폭등 움직임은 이미 시작된 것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시장은 우리의 예상대로 흘러가진 않죠. 어떠한 호재가 있다 한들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적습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단순해요. 시장은 이미 그 정보를 미리 반영했기 때문이죠. 호재가 발표되기 전 이미 세력들은 미리 정보를 입수하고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뉴스만 믿고 따라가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지금부터 인생 역전이 가능한 정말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 딱 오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정보 경로로는 뉴스, 유튜브, 커뮤니티 등이 있는데, 하지만 이 매체들을 통해 얻은 정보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중요한 정보는 일반인들이 찾을 수 없는 곳에서 공유되고 있어요. 이 정보들은 특정한 커뮤니티나 비공개 네트워크를 통해 퍼지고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는 이미 끝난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가짜 뉴스까지 퍼뜨려 개인 투자자들을 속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런 정보들은 어디서 공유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정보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세력들은 공식적인 뉴스가 아니라 다크웹이나 폐쇄적인 커뮤니티, 그리고 본인들만의 에스엔에스에서 은밀히 정보를 공유합니다. 저 또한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매일같이 유용한 정보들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역시나 쉽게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런 정보들은 흔히 내부 정보라고 불리며 쉽게 유출되지 않습니다. 보통 소수의 인원에게만 공유되고 외부에 유출되는 순간 해당 정보는 가치가 사라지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유용한 정보들은 비공개 처리됐거나 이미 삭제된 게 아닐까? 그렇다면 과거 시점에서 검색하면 비공개가 되기 전이나 삭제되기 전에 정보가 나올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웨이백 머신이라는 검색 플랫폼인데요. 전 세계 각종 웹사이트들을 날짜와 시간대별로 저장하고 보존한 뒤 해당 웹사이트의 과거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시점을 선택한 후 원하는 포털 사이트, 지금은 네이버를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옛날 모습의 네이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의 기사들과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활용하여 현재 시점에서 삭제됐거나 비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가 있는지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일반적인 검색 엔진에서 노출되지 않는 정보들이 몇몇 보이더군요. 하지만 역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찾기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약 일주일 동안 계속 찾아보면서 슬슬 포기할까 생각이 들 때쯤 조금 수상한 링크가 제 눈에 띄어서 확인해 봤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보시면 일반적인 텔레그램 채널 접속 링크로 보이는데 방 제목이 일단 크립토노트라고 되어 있고 그 뒤에는 약간 모스부호 같은 문자들이 붙어 있는데 저는 약간의 호기심이 생겨 들어가려고 했지만 초대받은 사람만 참가할 수 있는 건지 접근이 제한되어 있어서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포기하고 지나치려고 했는데 뭔가 중요한 정보가 있을 수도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어요. 웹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하니 텔레그램 앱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내 검색 기능을 활용해 해당 주소를 입력했더니 다행히도 미리 보기가 활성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참가는 못하지만 방 안의 메시지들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단순히 시황을 정리하는 방인 듯 했어요. 보시면 코인 뉴스들과 약간의 멘트가 달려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냥 허탕 쳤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스크롤을 내리다 보니 굉장히 수상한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에 작성된 메시지거든요. 보시다시피 봉크코인에 대해 말하는 글이에요. 저는 이것도 당연히 단순한 정보 정리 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어요. 내용을 그대로 파파고로 번역해 보았습니다. 이번에 작업 중인 코인은 본크입니다. 지금까지 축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십이월 초에 주요 투자 기관들로부터 대규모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단계의 큰 폭의 급등이 예상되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작전을 계획하는 듯한 글이라 많이 당황했었는데 저는 곧바로 차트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확인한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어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이십삼 년 십이월 초부터 단 이 주일 만에 두 번에 걸친 엄청난 폭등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하지만 우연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다른 비슷한 메시지가 있는지 찾아보기로 했어요. 계속 찾아본 결과 똑같은 양식의 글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에 작성된 메시지인데요. 이번에는 페페코인에 대해 글을 올렸어요. 이 글도 동일하게 파파고로 번역해봤습니다. 이번에 작업 중인 코인은 페페입니다. 십일월 선거는 결국 트럼프의 승리로 끝날 것이며 선거가 끝난 후 일시적인 급등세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 중에서 페페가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일 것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준비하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십사 년도는 미국 대선으로 시끌벅적했었는데요. 당시 트럼프와 해리스의 지지율이 박빙이었다 보니 해리스가 이길 것이라는 여론도 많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 글에서는 트럼프의 승리를 이미 확정하듯이 말을 했고 실제로 트럼프가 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죠. 그리고 이어서 페페코인의 차트를 확인해봤어요. 역시나 대선이 종료된 후 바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의 말처럼 이십사 년도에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은 페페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확신했습니다. 이들이 진짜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들인 것을요. 하지만 이들은 페페코인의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이후 어떠한 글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엄청 실망하고 아쉬워했어요. 조금만 더 빨리 이 방의 존재를 알았더라면 말 그대로 억만장자가 될 수 있는 막대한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아쉬움을 뒤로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십삼 년도에 한 번, 이십사 년에 한 번, 일 년마다 한 번씩 이런 글을 올렸으니 아마도 이들은 연 단위로 작전을 계획할 것이라 생각했죠. 그렇다면 올해 이십오 년도에도 메시지가 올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믿으면서 몇 달 동안 하루에 몇 번씩 방을 모니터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슬슬 귀찮아져서 지쳐갈 때쯤 드디어 최근 메시지가 올라왔어요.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던 건지 이들의 계획이 담긴 글이었습니다. 자, 바로 사월 일일 방금 올라온 메시지입니다. 우선 종목은 불가피하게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요. 이 정보를 영상으로 대놓고 공개해버리면 이들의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절대로 혼자만 알려고 하는 생각은 없습니다. 종목을 공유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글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계획입니다. 전례 없는 규모의 물량이 축적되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수백억 달러가 동시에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 퍼센트 이상의 증가가 예상됩니다. 여기까지인데요. 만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면 단돈 십만 원으로 천만 원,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또한 이번 계획이 이들의 마지막 계획인 것 같은데요. 즉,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해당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정보를 알기를 원하지 않죠. 그래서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종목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약간의 지불료라 생각하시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칠사 사육구삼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이들이 계획 중인 만 퍼센트 상승 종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로우 리스크, 안전한 투자가 중요한 만큼 종목 받으신 분들은 많은 금액이 아닌 십만 원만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들의 계획대로 만 퍼센트가 오른다면 십만 원으로 천만 원, 절대 만족 못할 수익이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들을 찾는다면 바로 공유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